어제 대추 따는 장면을 좀 영상을 찍었으면 되는데, 막 신랑이 사다리 올라가 가지고 막 따고 저는 바구니로 막 밑에서 받치고 두둘두둘 따면서 막 두둘 훑으면서 막 떨어지니까 찍지를 못했어요. 아, 그거 좀 찍는 건데 한참을 땄거든요. 대추나무 두 개에 좀 조롱조롱 좀 굉장히 많이 달린 것도 아니고 적게 달린 것도 조금 조롱조롱 달렸는데 10한 7kg 정도 땄습니다. 좀 안 달린 부분도 있었고 많이 달린 부분도 있었고, 우리 이게 수확한 거 말리면 제가 제법 될 것 같아요. 돈 주고 산다 치면은 뭐 한 5만원치는 될 것 같은데 해마다 대추 사가 먹거든요. 굵다한 거 조금 뭉치는 거 굵은 그 배삭 안 말립니다. 만지면 물렁물렁합니다. 배삭 말리 보면은 우리가 칼이 안 들어가거든요. 근데 그거는 칼 갖고 손가락 뜯어도 뜯어지고 그렇게 말리가 나오거든요. 그래도 곰팡이는 안 피더라고요, 대추가. 그렇게 말리 갖고 10,000원짜리가 한 봉지 좀 됐는데, 그렇게 하면 이거 한 5봉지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보기는 최하가 4봉지는 나올 것 같아요. 최하가 4봉지. 당도는 좀 낮겠지만은 그도 밀양에도 우리 고모집 밀양인데 밀양 대추도 위에 나무에서 빨갛게 익어가 안 딴답니다. 그렇게 따면 상품 가치가 없어진답니다. 빨갛게 익어가 따면 따갖고 말린 도중에 손가락 이렇게 건드리면 푹푹 들어가 버리고 상품 가치가 없답니다. 그래서 파란 거를 딴다더라고요. 조금 빨갛질라 할 때 따는가 봐요. 빨간 거 따면 이미 늦답니다. 상품 가치가 떨어진답니다. 그런 거를 파지로 나오는데 이렇게 말린 도중에 손 이렇게 하면 푹푹 들어가 버리거든요. 요거는 굉장히 쪼그리하게 시들어 보거든요. 파란 거는. 그 파지는 대추를 옛날에 사봤는데 굉장히 달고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막 푹푹 들어가고 이랬는데 나무에서 익은 거. 근데 이거는 이제 파란 대추는 푹푹 안 들어가고 쪼그리 하면서 안에는 조금 푹푹 안 들어가요. 쪼그리 하면 마르거든요. 그러니까 파란 대추 말린다는 소리 들었어요. 근데 밖에서 빨갛게 나무에 달려 있는 그거는 그 빨간 그 생과를 파는 거죠. 거의 생과가 또 비싸거든요. 생과 빨갛게 하려면은 벌레도 안 먹어야 되고, 벌레 먹으려면 계속 약을 쳐야 되고, 지금부터 벌레가 굉장히 먹는데 약을 5번 이상 쳐야 되니까 생과는 그렇게 팔아야 되는 거예요. 생과가 약을 많이 치가 나오겠네. 빨갛게 나무에서 익은 거 맛은 맛있어도 지금 제가 생각하기 그렇네요. 그래서 제가 올해는 파란 대추 따봤습니다. 여태가 다 벌레만 다 먹고 다 버렸거든요. 조롱조롱 달려 있어도. 이게 빨가집니다. 지금 빨간 거 있죠. 저거 다, 저거는 한 열흘 전에 빨간 거는 떨어진 걸 제가 모아놓은 건데, 빨갛거든. 떨어진 건 다 구멍이 다 있어요. 벌레 안 파문 게 없습니다. 적게 파묻냐 많이 파묵었냐가 틀리지.
영상으로 오늘 이렇게 따는 장면을 영상을 못 찍어서 좀 유감스러운데 좀 찍어 볼 건데, 신랑이 딸 때만 제가 이거 바구니 받치지 말고 좀 <laughs> 찍는 건데, 아, 딸 때 좀 즐거웠습니다. 그래도 오늘 우리 대추를 빨리 수확했습니다. 조기에. 지금 대추를 해마다 익어갖고 딸라고 하면은 90% 벌레가 다 묻어요. 벌레 안 문 거는 10%도 겨우 될까 말까 했어요. 그럼 쫓겨는 바구니 솔직히 뭐 밥공기를 치면 한 두 공기 정도는 벌레 안 묶어 90% 벌레 묻거든요. 올해는 익기 전에 땄습니다. 익기 전에 땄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한 17kg 땄습니다. 이 벌레 문 거 없습니다. 한 15일 더 놔놓으면 빨가지겠는데 벌레가 90% 묵는다는 거. 그래서 조기에 지금 따버렸습니다. 지금 벌레 문 거의 없거든요. 어쩌다 벌레 문 거 있고 없습니다. 아, 이래갖고 따야지 뭐. 그리고 이거 벌레 안 물려면 지금도 약을 한 15일, 20일 동안 약을 갖다가 3, 4일 만에 치야 된다. 5번 이상 치야 된다는 거죠. 약을 5번 이상 치지 말고 덜 익은 거 따면 따나면 또 있거든요. 그래도 이거가 나무에서 익은 것보다 맛이 없지만은 대추는 거의 가에 조금, 요리 조금 익을 때 땁니다. 100% 익어보면 상품 가치가 없어요. 손가락 눌리면 푹푹 들어가 버리고 마르는 동안 푹푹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쪼그리야 되려면 덜 익은 거 따가 쪼그리 하거든요. 100% 익어보면 물렁물렁하기 때문에 상품 가치 없어서 그리 안 딴답니다. 조금 익을라 하면 따는 거죠. 자, 그런데 우리는 생대추를 막 땄습니다. 완전 새파란 거. 이때까지 한 3년을, 한 3, 4년을 벌레무가 그대로 버렸거든요. 그래갖고 나중엔 쫓겨는 바구니 한 바구니를 벌레 문 거를 막 잘라냈어요. 먹고 싶어서 아까워서 그랬는데 올해는 이렇게 한번 수확해 봅니다. 새파란 거. 거의 시푸른 거 수확합니다. 빨간 거는 늘 찌갖고 놔나니까 빨가졌거든요. 안에는 빨간 건 몰라도 끝에는 빨가졌거든요. 늘 찌갖고 열흘 전에 거 이때까지 안에 빨가졌거든요. 이것도 말리면 다 빨가집니다. 근데 안에가 빨갛게 안 될 수도 있고 나무에서 익은 보다는 덜 맛있다는 거죠. 그리고 약효는 비슷해요. 항산화 폴리페놀 빨간색은 섭취 못해도 대추의 영양은 섭취 다 됩니다. 덜 익어도 다 영양이 있습니다. 올겨레 많이 땄습니다.
어제 따온 대추입니다. 이렇게 널어놨습니다. 네 바구니 15kg에서 17kg 되겠더라고요. 20kg 조금 못 되겠더라. 들어보면 표가 나거든요. 네 바구니 빨간 거 두 개, 파란 거 두 개, 이래갖고 이래갖고 이 햇빛이 말리면 빨가집니다. 근데 안에는 빨가질랑가 모르겠는데, 근데 나무에서 빨간 건 굉장히 달고 맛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햇빛에 이제 파란 거를 따면 별로 달진 않을 것 같아요. 약간 약간 달똥말똥 하겠죠. 근데 빨갛게 익을 동안에 나나면 90%가 벌레 다 파먹습니다. 벌레 안 파먹은 건 10% 될까 말까입니다. 그래서 해마다 지금 3, 4년을 다 버렸거든요. 벌레 파먹어. 약을 안 치니까. 그렇다고 지금부터 약을 쳐야 되는데, 지금부터 이제 이 수확까지는 한 15일 내지 20일인데 20일 동안 약 치면 5번은 쳐야 됩니다. 최하가 3일 만에 약 치야, 3일 간격으로 약을 치야 벌레가 없지. 열약 계속 먹고 있는 3, 4일 만에 치야 됩니다. 4, 5, 20, 5번 치야 되잖아요. 5번 치갖고 약을 치고 아무리 안에 안 빼어 들어간다 해도 50%는 빼어 들어갑니다. 반은 빠진다 하고 껍데기 발라진 건 안을 침투합니다. 50%는. 그렇게 침투해 가지고 농약을 50% 먹니 효능이 조금 덜 하더라도 파란 대추 따버렸습니다. 약 안 치고 지금은 벌레가 10%도 안 먹었거든요. 따버렸습니다. 빨간 거는 나무에 빨간 건 진짜 맛있거든. 먹으면 꿀처럼 맛있는데 이거는 다 먹으면 약간 달겠죠. 약간. 근데 가위는 빨가집니다. 햇빛에 말리면. 근데 효능은 조금 못하겠죠. 파랗다고 효능이 약하고 빨갛다고 효능이 진한 거 아니거든요. 그래도 효능이 조금 못할 수 있지만은 15kg 내지 17kg 수확하는 게 낫죠. 다 떨어지고 만 원어치, 만 원어치도 안 되겠더라고요. 작년에. 벌레 다 파먹고 벌레 안 파먹은 거는 5,000원치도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수확 이렇게 해봤습니다. 이게 다 올해는 이렇게 수확 한번 해봅니다. 그리고 내년에는 또 벌레 약에 벌레 냄새가 굉장히 독 진하게 나갖고 벌레가 도망가는 거 지금 약 3,000원짜리 약국에서 샀는데 그거를 올게 해볼 건데 깜빡했습니다. 고추에 그릇 달아놓으면 벌레가 도망간다거든요. 냄새가 많이 나서. 그걸 대추에 달아보는 건데 한 대추 한 나무 하나에 한 두 군데 세 군데 한 두 군데만 달아도 되는데 깜빡했습니다. 그거를 내년에 또 한번 달아보고 얼마나 벌레 안 먹나. 올해는 이렇게 수확하고 내년에는 그거 달아먹까 뭐 향이 독한 향이 나서 나가나 그거 내년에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올해는 이런 식으로. 말라면 그래도 좀 나오겠는데요. 5만원치 이상은.